중부대가 심상정 의원한테 정치 후원금, 정치 자금을 쏘기 시작합니다. 그 방식이 어떠냐? 월급에서 일괄 공제를 합니다.
아이씨, 뭐야? 아씨.
일괄 공제를 해서 100여 명의 교직원이 한 3년에 걸쳐서 심상정 의원한테 정치 후원금을 쏴요.
와, 100여 명?
그러니까 수사기관이 수사를 시작합니다.
네.
근데 수사기관이 계속 뭉개요.
왜?
올해 5월에야 검찰이 12월 3일 계엄 터지니까 며칠 뒤에 기소해요. 계속 들고 있다가. 그래서 올해 5월에 1심에서 유죄 판결이 나와요.
정의당이 무슨 왜 그렇지? 왜 봐주지 정의당을? 오.
징역형의 집행유예. 불법 정치자금을 받았으나 죄가 없는 정치인 1호가 아닐까, 심상정은. 나는 받을 때의 과정은 합법이야. 심상정 의원 주장은 이고요. 그리고 중부대에서 그런 일이 있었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
아, 나 몰랐다.
몰라.
네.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주소지가 다 중부대야. 100명이 중부대 주소로. 예.
와, 이거는 좀.
근데 몰랐대. 예, 그래갖고 수사기관도 아예 몰랐을 거래. 그러고 봐줘요.
아, 그래.
예.